천년고찰 전라도 담양의 연등사. 좋죠? 전우치가 여기 숨어서 수행했던 곳. 금성산성이고 동굴법당은 아직 조금 더 올라가야 되고요. 여기가 요사채. 길 미끄럽지 않게 오늘 기도 발원 잘하고 갈 수 있게 예, 도와주시옵소서. 자, 저기가 보이는 곳이 동굴법당입니다. 여기서 봐서 이렇지만 안에 들어가잖아요. 신기하다 못해 오묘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잘 지내셨죠? 제가 많이 어른이 돼서 왔습니다. 여기 흙 있죠? 여기 황토? 황토로 다 이렇게 빚어서 만드신 거래요. 옛날에 제가 왔을 때는 여기가 엄청 커 보였거든요. 그때는 제가 작은 사람이어서 그랬나 봐요.